가야 되겠다. 안 되겠다. 화장실 때문에 안 되겠다. 우리 다음 신호 갑시다. 가지마. 자, 수도. 다음 신호. 뭐 앞장설라 그러네. 자, 다음 신호 가겠습니다. 다음 신호에 같이 가겠습니다. 일로 붙으세요. 왼쪽으로. 아직 본행사는 안 했어요. 우리가 늦은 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반드시 이깁니다.
자, 이쪽으로 붙어주세요. 통로.
이깁니다.
화장실로 많이 가셨네. 김 기사님, 3, 4, 5차 어디 갔는데요? 3, 4, 5차는 어디 갔어?
저 뒤에 있어요.
아, 잠깐만요. 다음 갑니다. 예. 뭐 여기 있는 걸로 하죠. 예, 아니, 좀 일단 뭐 건넙시다. 저 화장실 기다리면 돼요. 앞으로 오세요. 대각선으로 해서 우체국에서 바로 옆으로 갈 겁니다. 예, 815 광복TV 오랜만에 자, 우리 광화문에 왔습니다. 우리 경남 양산에서 오늘 우리 차 5대 올라왔는, 예, 이미 뭐 일찍 시작해서 우리가 1시부터니까, 예, 지금 우리 경남 양산에서 왔습니다. 예, 현장에 우리 가서 우리 또 방송을, 이 방송은 끊었다 켰다 이렇게 할 거니까 TV 우리 통해서 영상 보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도착 면세점 앞으로 가려고 하고. 화장실에 많이 아이고, 밀리면 안 되는데. 예, 20대 30대 우리 청년들, 우리 또 우리 저 젊은이들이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우리 차에도 우리 2030들 특별히 윤 어게인을 외치는 자들이 많이 왔는데, 예, 어제 뭐 이재명이가 뭐 여기 광화문에서 뭐 국민 임명 건너겠습니다. 건너요. 뭐 임명했다니 보니까 아마 우리의 뭐 10분의 1도 안 왔어요. 보니까. 예, 대각선으로. 아이고, 이게 무슨 고생인지 모르겠습니다.
아, 기차가 안 오면 어떡하노? 젊은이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지금 희망 우리 2030 젊은이들. 제일 문제가 지금 개딸들 4050 제일 문제인데, 자, 그래도 젊은이들이 많이 우리 젊은이들이 살아야 세상이기 때문에. 혼자 다니 같이 다니시. 혼자가 장로님 가지 말고. 아, 이것들이 펜스 쳐놨네. 야, 안 되겠다. 예, 펜스 쳐놨네. 길 막아야 되네.
잘하죠? 제가 마지막 구호를
여기 좀 있읍시다. 장로님 일로 보세요.
지금 이재명 일당들은 윤석열과 김건희 여사를 감옥에 넣고 정치적인 보복으로 화단이 되어 있습니다.
와,
자, 여러분, 우리는 이 정치를 끝장내기 위해서는 여러분 광화문으로 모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일로 와 있어요. 일로. 일로 와. 좀 여기 좀 기다려야 되겠어요.
윤석열을
지금 가도 자리가 없거든. 이걸 막아야 되거든.
윤석열을 석방하라!
지금 다 여기 있기 때문에 좀 길 막힐 것 같거든. 다른 데 가지 말고, 우리가 여기 있다가 사람들이 막 길 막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 들어가고 길 아는 사람들은 자유롭게 하는데 좀 기다리. 거기 갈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일단 글로 가든지 그럼. 여기가 지금 여기 뚫려야 되거든.
자, 경찰 보시다시피 사람이
일단 장로님, 자, 깃발 유일하고 자유롭게 아시는 분들은 또 하시고, 일단 나중에 여기 다 모이는 걸로 그래 할게.
자유가 없으니까 경찰은 지금부터 차선을 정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유롭게 하시고 나중에 모이는 거는 이쪽에 모이는 걸로 하겠습니다.
다 풀으세요.
자, 자유롭게 일단 가세요. 아시는 분은, 모르시면 좀 아는 분 좀 챙기시고 이제 다 챙기세요.
풀으시고 잠시 후 경찰이 차선을 열어드리면 차례차례 왕벌 가시면 안 됩니다. 차례차례 지금 오늘 광화문 광장 다 듣고 을지로, 종로, 저쪽에 뭐 세종도, 서울역까지 오늘 천만 명의 모습을 직접 여러분들은 보시게 되겠습니다.
글로 가려고? 글로 가요. 자유롭게 가세요. 자유롭게.
자, 이번에는 전국 아빠 시민단체 총연합회 김수현 대표가 직접 진행을 하겠습니다.
동지 여러분! 이야, 정말 많이 나왔습니다.
저 덮어야지. 이게 길을 막아야지.
어제도 여러 단체가 합류해서 멋지게 행사를 했는데 오늘은 훨씬 더 많이 나왔습니다.
그냥 막 갔네. 그냥 막 갔네.
함성 한번 시작!
와, 이래 오는데 길 안 막네 또.
여러분, 이 자리는 전군 구국동지를 포함해서 육군, 해군, 공군, 삼사관학교, 그리고 해병대, 켈로, 전국 결사대, 그리고 ROTC, 그리고 대학생 대표 일일이 다 거명하기가 어렵습니다.
길을 막아줘야지. 또 뭐 길 안 막고 또 길 막아야지. 다 흩어졌네. 다 흩어졌어.
그러면 먼저 애국 기수단이 인사 올리겠습니다. 모두 일어서 주십시오. 부대 차렷!
길을 다 막.
애국 국민대여 받들어 차! 차! 큰 박수 함성 한번 해주십시오. 예, 정말 대단합니다.
어제 뻘짓거리한 장소 다 해난 태극기를 다 이래갖고, 아이고, 뻘짓거리.
세번 총!
저 태극기 인정하지도 않는 놈들인데, 말라 말라.
자, 이번에는 우리의 운명을 우리가 개척하기 위해서 그 각오를 내지는 총연가를 ROTC
인도로 이동해주세요.
유관모 회장 지휘하에 다 같이 큰 소리로 불러주십시오.
다 가두리로 다 막아놨대.
반동은 지옥에서 천당으로. 반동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사.
아유, 아유.